제가 이제 어린 아들이 있다 보니까 요즘 동화를 많이 접하게 됐는데 그 동화들의 끝이 대체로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근데 사실 이럴 수가 없거든요. 어, 여러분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게 결혼이 행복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laughs> 결혼이라는 게 어, 어떤 결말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결혼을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닌 거란 말입니다. 이게 결혼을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혼을 하고서부터 이제 이 두 사람의 부부로서의 삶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혼이라는 자리는 어찌 보면 결말의 자리가 아니라 결단의 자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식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많은 증인들 앞에서 제가 이제 이 상대와 함께 결혼 생활 잘 지키고 신랑과 신부로서의 의무를 다하며 이런 거를 증명하는 자리잖아요. 그리고 결단하는 자리잖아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해 봤을 때 결혼은 결말이 아니라 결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라는 거죠. 결단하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 문제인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죠. 근데 구원받고 끝인가요? 그리스도인이 되면 끝인 건가요? 그게 결말입니까? 그 은혜를 우리가 받기만 하면 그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끝인 건가요? 아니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구원받은 순간 결말이 나는 게 아니라 결단하는 자리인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말의 자리가 아니라 결단의 자리인 거예요. 우리는 예언자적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맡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언자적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말의 자리가 아니라 결단의 자리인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됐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부터 결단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에 우리는 다시 놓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거죠. 아, 지금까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불순종하고 교만하고 불성실하고 불평하며 살았다면 이제는 돌이키어서 순종하고 겸손하고 성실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오늘의 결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말의 자리가 아니라 결단의 자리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내가 다른 것들을 따를 것인가 결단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먼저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며 살아야 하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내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결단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